그 이만수 감독 시절 어땠습니까?
이만수 감독도 뭐 우승은 못했지만 여하튼 준우승을 2011년, 2012년 했었고요. 그 이후로는 이제 6위로 추락하고 뭐 2014년에 5위로 하고 뭐 그러면서 안 되니까 이제 김용희 감독이 들어오시고 이제 2017년에 이제 외국인 감독이 들어오는.
저는 개인적으로 김성근 감독님이 한화로 가셨잖아요.
네.
그 공백을 잠깐 뒀다 한화로 가셨을 때 나도 사실은 쫓아갔어요. 한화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뿐만 그랬을까? 그 김용희 감독 시절에 SK가 사실은 인천 팬들 뇌리 속에 별로 없어요.
없어. 뭐 김용희 선수 자체는 뭐 우리나라 그 국가대표 서드로 그 큰 키에 잘하셨죠.
아니 그럼 그렇죠. 레전드죠.
근데 감독으로서 특히 인천팀 감독으로서는 뭐 그렇게 남겨준 게 좀 아쉽다. 뭐 그렇습니다.
트레이 힐만 감독이 이제 부임을 하면서 이제 다시 살살 올라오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힐만 감독 때 좀 평을 해주시죠.
아니 뭐 부임 두 번째 해 또 오랜만에 우승을 안겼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또 팀 칼라 자체가 화끈한 또 그때는 홈런 구단이 <laughs> 되어버려가지고
우승도 했죠. 예, 예, 예. 네. 홈런.
홈런 공장에 홈런 공장.
홈런팀이었죠.
아니 그 내가 알고 있는 선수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너무 홈런을 잘 치는 거예요.
예.
그때 이제 우리 감독님 시절에는 또 이게 쫀쫀한 맛이 또 있었고 치밀하고 진짜 너무 완벽하고 막 톱니바퀴처럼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재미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또 힐만 감독의 와이번스는 이제나 저제나 한방 기다리는 그런 맛이 좀 있고
작전의 야구.
그러니까 이런 그 힐만 감독 시절에 SK는 뭐 한 두세 점 정도 지고 있으면 뭐 그냥 걱정이 안 돼.
실제로 빡빡 터지는데 아, 카타르시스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걱정 안 됐죠.
그렇죠.
예,
늘
그렇죠.
예.
이상한 그 뭐냐면 9회야. 9회인데 뭐 우리가 2점 지고 있어. 그러면 예전 같으면은 아이씨 어떡하지 뭐 이랬다면은 힐만 감독 시절에는 아유 한 방이야.
끝났네, 뭐.
그럼. 예.
또 몰라. 왜냐? 2번 한동민 나와. 3번 최정 나와.
최정.
걔 제껴봐야 4번에 로맥이
로맥이
로맥.
있어.
있죠.
걔 제끼면은 뭐 그때 당시에 또 이재원 잘했잖아.
예.
뭐 이래버리니까 상대 투수가
박정권. 예, 예, 예.
네네.
뭐 어떻게, 그러니까 홈런으로, 그러니까 물론 안타야 뭐 선수들 뭐 그럴 수 있는데 홈런이 너무 무서운 애들만 계속 돌아가면서 나오니까 막 상대방 팀이 좀 깝깝했을 것 같아.
피해갈 데가 없죠.
그때 당시에는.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힐만 감독의 야구도 전 나쁘지 않았어요.
네.
힐만 감독님은 이렇게 이제 뭐 화면에 보이는 거나 아니면 야구하는 스타일도 보면 되게 그 미국 사람답지 않게 좀 이렇게 배려한다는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팀은 홈런 팀이긴 하지만 이걸 막 그 미국 사람들이 직설적으로 뭐 그 로이스터처럼 막 가서 강력하게 그분은 항의할 때도 그렇게 막 목소리를 높이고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았고 특히 이제 우승하고 나서 돌아가는 이유가 마지막을 자기 어머니와 같이 지내겠다.
네.
예. 그래서 아, 저런 사람이 있구나.
그러니까.
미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그분이 처음에 외국인 감독, 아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외국인까지 들어와야 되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2년 동안은 뭐 나름대로 그래도 마음이 가는 그런 시즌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예.
외국인 감독인데 정말 괜찮다라고 저도 이제 그런 감독은
예.
약간 동양적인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타격 코치가 정경배 코치였잖아요.
네, 정경배. 예, 인천고등학교 출신이죠.
그러니까 뭐 감독이 뭐 세세한 어떤 선수들의 어떤 기술 지도 이런 것도 물론 하기도 하지만 외국인 감독 입장에서는 한국인 코치들한테 많은 부분은 또 이렇게 자율권을 좀 부여한 것 같고 선수들의 타격 메커니즘이 좀 달라지거나 또 비거리가 늘어나거나 뭐 스윙이 좀 달라지거나 했던 측면들은 정경배 타격 코치의 또 공도 있다는 또 평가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있지 않을까. 예, 맞아요. 그리고 힐만 감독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줬던 가장 큰 선물은 이제 2018년도 그 한국 우승을 하기까지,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기까지 그때 어떤 장면 장면이에요.
자,
그건 아마 우리가 보통 뭐 그 소설에다 뭘 쓰면 야, 소설 쓰냐? 이런 얘기 하는데 정말 소설 같은 경기가 벌어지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플레이오프 때 키움이랑 아, 그때 정말 예, 그때가 처음에
아, 플레이오프 대단했죠.
한동
이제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어요. 그리고 이제 넥센이었어요.
그때는 넥센이었죠?
넥센 히어로즈였죠.
넥센,
네네네.
그래서 넥센 히어로즈 하는데 이제 우리가 지금 9회까지 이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5점을 이기고 있었는데 동점이 되죠. 동점이 되고 걔네가 10회에 점수를 놔요. 10대 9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게 5차전 마지막이었는데 아, 인천에서 아, 이제 안 되겠구나. 딱 그러는데 이제 김강민이 동점 홈런을 딱 치고 그러고 나서 노아웃에 노아웃에.
예.
그러고 나서 이제 한동민이 홈런을 딱 쳐가지고 이제 한국 시리즈 가잖아요.
한동민,
한국 시리즈 가서도 또 마찬가지였어요. 그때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힘을 다 소비하고 간 거잖아요. 한국 시리즈. 그리고 두산이 뭐 막강했으니까 뭐 린드블럼도 뭐 투수도 좋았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한국 시리즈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첫 게임은 이겼지만 어쨌든 이기고 지고 이기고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5차전이었을 거예요. 5차전에 이제 거기서 딱 만나는 거죠. 근데 이제 린드블럼이 이제 우리가 이기면 끝나는 건데 거기도 이제 마지막으로 3대 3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린드블럼을 마지막에 9회에 올린 거예요. 9회에 올리고 투아웃.
네.
그때 이제 누가 나타납니까? 최정이, 아까 우리 손씨가 좋아하는 투아웃 그렇게 세게 쳤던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툭 오는 대로 툭 쳤는데 이제 넘어가서 동점이 되고 이제 그해 2018년도 최고의 해를 맞이했던 한동민 선수가 이제 홈런을 또 딱 치는 거죠.
한동민 또
그래서 그거 보면 아마 그렇게 소설을 썼으면 누가 이것이 소설 쓰네 정말 그랬을 거예요.
그때 엄청 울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힐만 감독이 정말 좋은 선물을 우리한테 하고 우리가 네 번째 우승 그때 2018년 그게 지금도 그냥 생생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예,
네네네.
저는 우승 그러면 무조건 생각나는 게 너무 김광현이 그 박경완 포수한테 아주 깍듯하게
예. 인사하는 거.
아,
예,
인사하는 그
2010년.
예, 예, 그렇죠.
네, 2010년.
10년 그래.
좋아하지도 못하고.
와, 아니 너무 좋은데도 그 와중에도 그러니까 얼마나 속으로 생각을 한 거야.
그렇지. 예.
정말 고마운 선배고 내가 존경하는 선배고 이거를 혹시 내가 마운드에 있을 때 우승을 하는 순간이 온다면 꼭 이렇게 해야지라고 세레모니를 계속 1년 내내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니야.
예. 그렇지. 생각했을 거야.
그러니까 그 정말 엄청난 순간에
눈물 날라고 그래. 아, 참.
진짜 우세요, 그러면.
네.
울 수가 있어.
나도 지금 얘기하니까 먹먹해진다.
이야.
그러니까 먹먹해지.
진짜 머리가 하얘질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다 뛰어나오고 뭐 더그아웃, 뭐 외야에서 뭐 이럴 텐데 그 와중에 김광현은 자기 그 세레모니를 한다라는 게, 아, 이게 김광현이 박경완이라는 선수를 얼마나 평소에 존경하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따랐는지가 정말 한 번에 보여주는 큰 제 입장에서 사건이에요, 사건.
네. 아,
자, 또 씁쓸한 얘기로 갑니다.
네.
그래서 <laughs> 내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염경엽 감독이 이제 오게 되지요, 이제.
저분은 뭐 씁쓸함 전문가 같아요. 네네.
예, 그때 당시 별명이 염갈량.
연관량이었죠.
키움, 넥센이었나? 키움이었나? 그때 당시에 굉장히 똑똑한 감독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렇긴 했는데, 왜 그렇게 성적이 저조했을까요?
음.
염 감독 때.
글쎄요.
그러게요.
너무 이상해.
아니,
선수가 많이 바뀐 것도 아닌데.
그래도 첫 해는 좋았죠. 페넌트레이스의 압도적인 1위를 달리긴 달리다가,
<laughs> 근데 맨 마지막에
마지막 한 게임.
마지막에 그렇게,
<laughs>
내가 그거를 그때 8월달, 9월달까지 우리가 1등이었고 두산이 한 7, 8금 차 뒤에 있었거든요.
게임 차 많이 났어요.
예.
예, 많이 났어.
많이 났죠.
그랬고 그러고 나서 거의 마지막 경기 남겨놓고 더블헤더 했어요.
나 9게임 차 났던 것 같아. 네네.
그럼 거기서 한 번만 이기면, 두산만 이기면 되는데 갔었어요, 제가.
네.
그래가지고 두 번 다 지는 거야.
아, 참.
자,
아무튼 그 정규 시즌에 어쨌든 굉장히 잘 나가다가 막판에 1위를 놓치면서 맥없이 플레이오프도 물러나고, 그러더니 그 다음 <laughs> 시즌에도 감독이 진짜 몇 번을 병원에 실려갈 정도로 그 팀 성적이 바닥을 겼잖아요.
계속 좋았죠. 예, 1위만. 맞아요. 3대 빵으로 졌죠. 맞아요.
하여튼 그거 진짜 좀 미스테리긴 한데, 그래도 아파가지고 그만두신 분인데 너무 그렇게는 하지 말고, 난 좀 안타까웠어요.
왜냐하면
안타까웠죠.
우리 영 감독. <laughs>
아니, 내 얘기가 아니라
네.
예, 예.
미디어에서 그런 말 한 적 없나? 아, 나 몇 명 찾아봐야 되는데 뭐 마땅한 게 없나?
네, 네, 네.
아무튼 죄송합니다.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분이셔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SK가 역사의 한 장면으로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네.
자, 이제 돌아가면서 한 분씩 SK는 이런 팀이었다.
예.
총평 한 마디씩 하고 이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게 해줬고, 적어도 뭐 삼미, 청보, 그다음에 태평양, 현대 이 네 팀이 18년밖에 못했는데 우리는 아까 우리 하경 씨 얘기한 것처럼 21년 동안 그래도 처음에 우리의 마음을 얻기에 좀 힘들었긴 했지만 우리 감독님 덕택에 또 인천 야구의 행복감을 또 줬던 그런 팀이기에 adieu, adiós 그리고 그렇게 대답하고 싶고요.
<clears throat> 네.
뭐 또 세월이 지나서 혹시 내 손자가 할아버지 옛날에 SK 와이번스가 있었는데 그게 어느 팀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방송했던 거 쫙 정리해서 자 앉아봐. 그리고 이제 얘기할 날이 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우리 정 PD님.
저는 뭐 어쨌든 SK 와이번스 시대는 이제 김성근 감독님의 시절, 왕조 시대와 함께 기억될 수밖에 없는 팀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한국 프로야구 사상 최초로 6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진출을 했고, 당시까지는 그랬어요. 그 뒤에는 이제 유중일의 삼성이라는 팀이 또 6년 연속 한국 시리즈를 진출하긴 했지만, 2007년부터 2012년까지 그 중간에 베이징 올림픽에 금메달을 따는 그 과정에서 한국 야구의 수준을 어찌 보면 이제 월드 클래스로 끌어올린 그런 혁혁한 공이 있는 그런 팀이다. 한국 프로야구도 국제적 경쟁력이 있고 어쨌든 굉장히 수준 높은 야구를 했다는 것으로 SK 야구가 한국 야구에 끼친 어쨌든 좀 공로와 함께 기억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참, 진짜 찐팬이다. 진짜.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하경 씨 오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제 3자의 입장으로서 오늘 얘기하시는 거 쭉 들어보니까 참 SK뿐만 아니라 인천 야구가 참 희로애락이 깊은 팀이다.
네.
그냥 단순한 그런 뭐 기쁨, 슬픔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할 정도로의 그런 진짜 기쁨과 뭐 슬픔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섞인 팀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끝날 때는 이렇게 반짝반짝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하자 그랬는데?
그래, 반짝반짝 해야죠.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예.
<laughs>
예.
권순우의 나는 야구인이다.